제가 여태까지 지금 우리 교수님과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제가 궁금했던 부분들, 그리고 우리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궁금했던 많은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됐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정말
이제 인터뷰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질문만 이제 박사님께 좀 드리고 싶은데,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여태까지 시대가 어두워져 갈 때 악을 선하다 말하고 선을 악하다고 말하면서 거짓의 아비인 사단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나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옳은 길로 인도했던 거는 복음을 지니고 있던 크리스천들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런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결국에는 크리스천들이 목소리를 내야 되고 교회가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박사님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한국교회가 그리고 특별히 목회자분들이 어떠한 방향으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사실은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영적 싸움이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그런 영적인 깨우침을 가지시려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좀 귀를 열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게 도대체 무슨 질병인지를 좀 저는 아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기도하는 가운데 뭐 자기가 영적인 능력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알아야, 이런 인지가 돼야 영적인 깨우침도 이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 깨우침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겠어요? 근데 모르면 그거 이상을 깨우칠 수가 없어요. 모르면요. 그래서 저는 우선 목사님들이 안일하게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식으로 그냥 지금 정말 엄청나게 마지막 때가 가까운 때라는 인식이 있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국민들이 도대체 마취가 돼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 특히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한 가르치시는 분들, 깨우치시는 분들이 영적으로 깨어가지고 그분들을 마취해서 깨어나게 해줘야 됩니다. 저는 정말 기독교 외에는 이런 거 할 수 있는 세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우리 목사님들의 역할이 더 크다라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우리 박사님이 여태까지 진짜 피를 토하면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정말 이사야서에서 말한 것처럼 목회자들이 파수꾼의 역할을 못하고 벙어리 개가 되기 시작할 때 교회가 잠들고 나라가 잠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장 먼저 심판을 교회에 임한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들이 깨어나서 지금 우리 박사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는 교회가 해야 되는 역할을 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깨우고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외치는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